자, 출발해 봅시다.
어, 뭐야, 씨발. 가방 또 빠졌어.
불길한데.
요, 요거, 요거가 빠졌는데? 요거가. 아, 끊어졌는데? 됐다.
끊어진 거 아닐걸?
끊어진 거야, 이거. 여기잖아, 원래.
아, 카메라 끄자. 힘들다.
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.
아, 너 벌써부터 숨차가지고 왜 헐떡거리냐?
힘들어. 아니, 이거 가방이 이래서 힘들어.
근데 가방 핑계 대기에는 우리 지금 나 이거 녹화 버튼 누른 지 이 분밖에 안 됐어.
아니, 이게 손을 잡고 가야 되니까. 그리고 사실 여기가 제일 힘들어, 지금 처음에. 아, 다 왔다. 정상이다. 갈래?
고생했다. 소주 한잔 먹으러 가자. 힘들다.
아, 근데 가방 때문에 진짜 힘들긴 힘들다.
가서 샤워하고 시작, 시작도 안 했는데 아직 계단 하나도 안 올라가는데 가방끈 부러져.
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.
근데 아직까지는 공기가 좀 꿉꿉하다. 그 산이라서 상쾌한 느낌 안 든다 아직.
그치, 원래 아침에가
어. 밤에는 이산화탄소 내뿜잖아 애들이.
응. 이제 가야. 가 일이야, 이제. 이제 일이야. 십분의 일 온 거야.
자, 이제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
와, 몇 킬로 남았냐?
는 무슨,
일단 이 점 삼 킬로.
솔직히 아직까지는 숨 안 찬다.
그럼 저기까지 뛰어가서 음. 나 이렇게 오는 거 찍어.
불 꺼봐. 이거 끄고 와봐.
내가 마지막으로 광교산 갔을 때가 언제였냐면
중학교 때, 고등학교?
고등학교 때, 고등학교 때 그때 내가 혼자 온 적 있었어. 혼자.
아, 그래?
어, 혼자 걸어서 올라간 적 있었는데 그때 한 번 와서 형제봉까지 갔다가 그리고 집에 간 이후로 한 번도 안 왔어.
어.
다시는 이 산은 오르지 않으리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갔어.
<laughs> 근데 그래도 오게 돼 있다.
나는 원래였으면 평생 안 올 산이야 여기 사실.
맞아, 그치. 아, 근데 여기까지는 괜찮아.
음.
저 처음에 그 깔딱고개가 <laughs> 힘든 거지.
아 그래, 거 그래. <laughs> 맞아.
근데 나는 여기를 지금 저번 주 금요일도 오고 어제도 왔잖아.
음. 어.
아, 그제도 왔잖아.
음, 음.
여기 다시 올라오는 <laughs> 생각이 내가 여기를 왜 오고 있지 이 생각은 많이 들거든.
<laughs>
근데 재밌어.
그래, 재밌으면 되는 거지.
아, 힘들어도 이런 거 나이 젊었을 때 특히 밤에 이렇게 야등을 누가 해봐.
그치.
야등할 수 있는 사람 별로 없어.
그치, 맞아, 맞아. 근데 나도 별로 하고 싶진 않았어.
그치?
근데 오니까 좋네.
응. 사람도 없잖아.
어.
조용하고. 두 번째 정상입니다. 아, 했어. 많이도 먹으면 안 돼. 왜냐면 가서 라면 먹고 찬물 먹어야 기분 좋거든.
어. 그치. Let's get it.
이래.
아, 혼자 오시는 분들이 진짜 많구나.
많다니까.
음. 형제봉 일 점, 일 점 삼 킬로미터.
이제 시작인 거지.
음, 이제 시작인 거지. 언덕 실화냐 이거?
야, 여기 봐. 야, 계단.
니, 니 랜턴으로 좀 위 좀 비춰줘 봐봐. <laughs> 실화야?
실하지.
계단!
지는.
진화 이거네. 다 자연의 일부이니라. <laughs>
아, 진짜 말 X나 듣기. 일부러.
자연을 느끼고 즐기거라. 그리고 빨리 와라. 자꾸 내려갈 것처럼 하지 말고. <laughs> 야, 넌 랜턴이 밝아서 없어지면 금방 티나.
아니야. 아니, 바닥 보고 왔어.
근데 야간 산행에 좋은 건 하나 있다.
어.
올라막길의 끝이 안 보이니까 절망적일 일이 없네. 왜냐면 계속 그냥 오른, 앞에 있는 오르막밖에 안 보이잖아. 오늘 형제봉까지 찍어. 형제봉 말고 또 다른 봉 뭐 있지? 한참 더 가는 거?
시루봉.
그 시루봉까지 가자. 그러면 좀 힘들어지겠다 나도.
아니.
올 때는 수주로 내려가서 택시 타고 오자고. <laughs>
아, 이거 왜 안 끝나냐? <laughs>
완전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?
아니.
아니야, 지금 연만 해주고 있어. 아니, 형제봉 돌무더기 올라가서 야호 한번 소리 지르고 와야지.
I'm a king in the world. <laughs>
<laughs>
모르냐?
그거 뭐 어디서 나온 거지?
영화 어딘데?
타이타닉.
아, 그런가?
타이타닉에서 거기 뱃머리에서 남자애가 맞아, 그거야.
아.
거기서 그거 그 그림 그리는 장면에서 그거 시, 그 치, 저 뭐야 침대 아닌 소파로 하는 장면 있잖아.
아.
그게 대본이 아니고 진짜 얘 입에서 튀어나온 말이래.
아, 그래?
<laughs> 근데 그게 더 자연스러워 보여서 그거 썼대 그냥 영화에서.
아니,
너 힘들어서 지금 말도 못하겠지?
아니, 그게 아니라 발이 아파. 물집 잡혔어. 아까 보니까.
슬슬 땀이 조금씩 나기 시작한다.
너 뒤에, 너 등에 땀 나 줬대. 무슨 소리야?
내가 느끼기에는 아직 땀이 안 났었어.
<laughs> 너 지금 등 홀딱 젖었어.
아직 숨은 안 차 솔직히. 진짜 체력 많이 좋아지긴 했다. 근데 막 쓰러져. <laughs> 이제 시작이지. 맨날 시작이야.
사실 시작은 어디서부터인지 알아?
어디?
오백십삼 계단 거기가 시작이야.
아니야, 시작이 니네 집부터였어. 왜냐면 난 진짜 가기 싫었거든. <laughs> 거기서부터가 시작이야 나한테는. 아, 바람 불기 좋다 야.
그래. 그래. 좋다니까.
근데 꼭 아침에 왔을 때보다 더 좋은 이유는 없어 솔직히.
어, 고라니다.
음.
고라니.
고라니스 다 자연에 어?
아니. <laughs> 일부 이거네.
다 일분 일거는.
정말 그만해. 근데 은근히 많지 사람.
어, 사람 많다.
그래, 내가 많다 했잖아.
아니, 그 팔달산이나 어?
어.
뭐 남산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깔려 있고 해서 이렇게 해서 뭐 불, 불 들어와 있고 가로등 다 켜져 있고, 응?
둘레길. 그게 아니잖아.
뭐 데이트 코스 마냥 이런 데도 아니고 진짜 산이잖아 여기는 여기는.
그래.
근데 이 산에 그냥 저렇게 랜턴 하나 들고 혼자 와가지고 그렇게 다니는 사람들이 진짜 이렇게 많구나. 저렇게 혼자 가가지고 저렇게 장비 다 챙겨서 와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걸 생각한다는 자체부터가 대단한 거지, 저 사람들 혼자서 한다는 게.
시작이야, 시작. 같이 많이 왔다.
삼십육,
아. 자, 이제 시작이야.
삼백육십이.
이제 시작이다.
네 발로 갈 거야, 씨. 야, 여기 봐. 아, 사백이네.
사백삼십팔? 이거 보자.
근데 중요한
이거, 이거 찍고 가자. 자, 계단수가 사백삼십팔 계단. 여긴데 용인시야?
용인일 거야.
음.
넘어가면
자, 갑시다.
아,
이제 백 개 올라왔냐 우리?
모르겠어.
한 백 개 올라온 것 같은데 이제.
그래갖고 그때 일곱 명이었는데 다 왔다.
계단의 끝이 보이는구만.
저기가 끝이야.
좋아 좋아. 금방 오네.
여기 왔으면 다 온 거야.
어, 금방 온다. 금방 와. 자, 사백삼십팔 계단 도착.
하지마.
하지만 아직. 맞아, 형제병 올라갈 때 이제부터 돌밭이야.
어.
이 신발 여기서부터 좋은 거 신어야 돼 원래는.
어. 나 그래서 등산화 신고 온 거잖아.
나같이 이만 원짜리 정학력표 신발 신고 오는 미친놈은. 근데 나 근데 옛날에도 여기 단화 신고 왔었어.
나도 근데 며칠 전에도 나 일할 때 신는 신발 뭔지 알지?
응.
그거 신고 왔어. 이게 경계 표시가 이거잖아.
그렇네.
요걸로.
그렇네. 너 여기 서 있어봐. 그 내가 여기 서 있으면은 너랑 나랑 다른 시에 있는 거냐 지금?
너랑 나랑 같은 시. 아씨!
눈뽕이나 맞아라. 으쌰. 올라가봐 저 위까지.
응. 내 거 이거 이거?
어. 자, 여기서 바꾸고 오자고 했길 잘했네.
그러게.
아, 나도 새가 되고 싶다. <laughs> 쟤네들은 그냥 올 수 있지? 아, 쟤네들도 여기까지 올라오긴 힘들겠지?
응?
저 보여? 물 떨어지는 거 폭포?
폭포?
응. 미니 폭포지 뭐.
이게 물소리가 강해진다는 거는 저수지로 가는 물이 근처로 왔다는 얘기야. 뭔 말인지 아냐? 자연은 신비로운 거야.
대꾸할 가치가 없다. <laughs>
<laughs> 다 왔당.
아, 고마워. 아, 근데 운동 진짜 제대로 됐어.
운동 됐지.
아, 아파.
나일이다, 나일.
어, 날 다 왔어.
날, 날, 날.
다 왔어, 다 왔어.
여러분, 나로는 올라가지 마세요. <laughs> 죽을 수도 있어요.
나로만 내려오세요.
무조건 올라갈 땐 가로 올라가고 내려올 땐 나로 내려오세요.
죽을 수도 있어요.
죽을 수도 있어요.
시골길 걷는 느낌.
다 왔당.
즐거운 산행이었어.
그래, 나쁘지 않았어.
응.
몸 건강에 잘 다녀왔으면 됐지.
응.
근데 여기 내가 보기엔 광교산보다 넓긴 넓어.
아, 아니, 넓어, 여기.
어. 광교보다 훨씬 넓어, 내가 보기엔. 하나, 둘, 셋.